장 열두 제자를 내보내시다. 예수께서 열두 제자를 불러 모사 모든 귀신을 제어하며 병을 고치는 능력과 권위를 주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앓는 자를 고치게 하려고 내보내시며 이르시되 여행을 위하여 아무 것도 가지지 말라 지팡이나 배낭이나 양식이나 돈이나 두부러스를 가지지 말며 어느 집에 들어가든지 거기서 머물다가 거기서 떠나라 누구든지 너희를 영접하지 아니하거든 그 성에서 떠날 때 너희 발에서 먼지를 떨어버려 그들에게 증거를 삼으라 하시니 제자들이 나가 강 마을에 들어다니며 곳곳에 복음을 전하며 병을 고치더라. 헤롯이 듣고 심히 당황하다. 품봉왕 헤롯이 모든 일을 듣고 심히 당황하니 이런 어떤 사람은 요한이 주인자 가운데서 살아났다고도하며 어떤 사람은 엘야 않았다고도 함이라. 헤로시 이르되 요한은 내가 먹을 배어건을 이제 이런 일이 들리니 이 사람이 누군가하며 그를 보고자 하더라. 오천 명을 먹이시다. 사도들이 돌아와 자기들이 행한 모든 것을 예수께 여쭈니 그리시고 따로 벳세다라는 골로 떠나가셨으나 무리가 알고 따라왔건을 예수께서 그들을 영접하사 하나님 나라의 일을 이야기하시며 병고칠 자들은 거치시더라 날이 저물가매 어 열두 사도가 나와 여짜오되 무리를 보내어 두루 마을과 촌으로 가서 요하며 먹을 것을 얻게하소서 우리가 있는 여기는 빈 들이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하시니 여짜오되 우리에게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밖에 없으니 이 모든 사람을 위하여 먹을 것을 사지 아니하고서는 할수 없사옵나이다니 이는 남자가 한 5천 명 하시니 제자들이 이렇게하여 다한친 후 예수께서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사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어 무리에게 나누어 주게 하시니 먹고 다 배불렀더라 그 남은 조각을 열두 바구니에 거두니라 베드로의 고백 주군과 부활예고 예수께서 따로 기도하실 때 제자들이 주와 함께 있더니 물어 이르시되 무리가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대답하여 이르되 스이레 요한이라고 덜어는 엘리아라 덜어는 예 삼자 중에 한 사람이 살아났다 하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하나님의 그리스도신이다하니 경고하사 이 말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명하시고 이르시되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받여 죽임을 당하고 제삼일에 구든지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이룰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자기 를잃든지 빼앗기든지 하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누구든지 나와 내 말을 부끄러워하면 인자도 자기와 아버지와 거룩한 천사들의 영광으로 올 때에 그 사람을 부끄러워하리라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기 서 있는 사람 중에 주기전에 하나님의 나라를 볼 자들도 있느니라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변화되시다 이 말씀을 하신 후팔쯤 되어 예수께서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를 데리고 기도하시러 산에 올라가서 기도하실 때에 영모가 변화되고 그 옷이 휘어져 광채가 나더라 문득 두 사람이 예수와 함께 니 이는 모세와 엘리라 영광 중에 라서 장차 예수께서 예루살렘에서 별세하실 것을 말할세. 베드로와 및 함께 있는 자들이 깊이 졸다가 온전히 깨어나 예수의 영광과 및 함께 선두 사람을 보더니 두 사람이 떠날 때에 베드로가 예수께 여짜오되 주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우리가 초막에 있을지 때에 하나는 주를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사이다하되 자기가 아는 말을 자기도 알지 못하더라. 이 말할 즈음에 구름이 와서 그들을 덮는지라 구름 속으로 들어갈 때에 그들이 무서워하더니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되 이는 나의 아들 곧 택함을 받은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라하고 소리가 그쯤에 오직 예수만 보이더라. 제자들이 잠잠하여 그본 것을 무엇든지 그대는 아무에게도 이러지 아니하니라. 귀신들 중에 한 사람이 소리 질러 이르되 선생님 참컨대 내 아들을 돌보아 주옵소서 이는 내외아들니 귀신이 그를 잡아 갑자기 게 하고 경련을 일으켜 거품을 흘리게 하며 몹시 게 하고야 겨우 떠나가라이다 당신의 제자들에게 내 구하였으나, 그들이 못하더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믿음이 없고 패약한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너희에게 참으리오 내 아들을 이리로 데리고 오라 하시니 볼때 귀신이 그를 거꾸로고 심한 경련을 일으키게 하는지 예수께서 더러운 귀신을 구고 아이를 낳게 하사 그 아버지에게 도로 주시니 사람들이 다 하나님의 위엄에 놀라니라 인자가 사람들의 손에 넘겨지리라 그들이 다그 행하시는 모든 일을 놀랍게 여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이 말을 너희 귀에 담아두라 자 사람들의 손에 넘겨지리라 하시되 그들이 이 말씀을 알지 못하니 이는 그들로 깨닫지 못하게 숨긴 바 되었습니다. 또 그들은 이 말씀을 묻기도 두려워하더라. 누가 크냐? 제자 중에서 누가 크냐 하는 변론이 일어나니 예수께서 그 마음에 변론하는 것을 아시고 어린아이 하나을 데려다가 자기 곁에 세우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하며 또 누구든지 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하리라. 너희 모든 사람 중에 가장 작은 그가 큰자니라 너희를 위하는 사람. 이완이 여자오대 주의 어떤 사람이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냈던 는 것을 우리가 보고 우리와 함께 따르지 아니함으로금하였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금하지 말라. 너희를 반대하지 않는 자는 너희를 위하는 자니라 하시니라. 사마리아의 예수를 받아들이지 않다. 예수께서 승천하실 기약이 차감해 예루살렘을 향하여 올라가기로 굳게 결심하시고 사자들을 앞서 보내시에 그들이 가서 예수를 위하여 준비하려고 사마리아인의 한 마을에 들어갔더니 예수께서 예루살렘을 향하여 가시기 때문에 그들이 받아들이지 아니하는지라. 제자 야고보와 요한이 이를 보고 이르되 주여 우리가 불명하여 하늘로부터 내려 저들을 멸하라 하기를 원하시나이까. 예수께서 돌아보시며 꾸짖으시고 함께 다른 마을로 가시니라. 나를 따르라. 길 가실 때 어떤 사람이 여자오되 어디로 가시든지 나는 따르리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의 새도 집이 있을때인자는 머리 들 곳이 없도다 시고또 다른 사람에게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가 이르되 나로 먼저 가서 내 아버지를 장사하게 허락하옵소서. 이르시되 죽은 자들로 자기의 죽은 자들을 장사하게 하고 너는 가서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라 하시고 또 다른 사람이 이르되 주여 내가 주를 따르겠나이다마는 나로 먼저 내 가족을 작별하게 허락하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하지 아니하니라 하시니라 십장 71을 세워서 보내시다. 그 후에 주께서 따로 71을 세우사 친히 가시려는 각 동네와 각 지역으로 돌씩 앞서 보내시며 일시에 추수할 것은 많대 일꾼이 적으니 그러므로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 주소서 하라. 갈지어다 내가 너희를 보내니 어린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낸것 같도다. 잔대나 배낭이나 신발을 가지지 말며 길에서 아무에게도 무난하지 말며 어느 집에 들어가든지 먼저 말하되 이 집이 평안할지어다 하라. 만일 평안을 받을 사람이 거기 있으면 너희의 평안이 그에게 머물 것이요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로 돌아오리라. 그 집에 유하며 주는 것을 먹고 마시라. 일꾼이 그 삭슬 받는 것이 마땅하니라. 이 집에서 자집으로 옮기지 말라. 어느 동네에 들어가든지 너희를 영접하거든 너희 앞에 차려놓는 것을 먹고 거기는 자들을 고치고 또 말하기를 하나님의 나라가 너희에게 가까이 왔다 하라. 어느 동네에 들어가든지 너희를 영접하지 아니하거든 그 거리로 나와서 말하되 너희 동네에서 우리 바른 모든 먼지도 너희에게 떨어버리노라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온 줄을 알라 하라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그날의 소돔이 그 동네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화 있을진저 고라시나 화 있을진저 벳세다야 너희에게 행한 모든 권능을 도로와시돈에서 행하였더라면 그들이 벌써 회스리 있고 제앉아 회개하였으리라 심판 때에 도로와시돈이 너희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가보나오마 내가 하늘에까지 높아지겠느냐 음부에까지 낮아지리라 너희 말을 듣는 자는 곧내 말을 듣는 것이요 너희를 저버리는 자는 곧 나를 저버리는 것이요 나를 저버리는 자는 나 보내신 신를저버리는 것이라 하시니라 출십인이 돌아오다 칠 72이 기뻐하며 돌아와 이르되 주여, 주의 이름이면 귀신들도 우리에게 항복하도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사탄이 하늘로부터 번개같이 떨어지는 것을 내가 보았노라 내가 너희 을 제어할 권능을 주었으니 너희를 해칠 자가 결코 없으리라 그러나 귀신들이 너희에게 항복하는 것으로 기뻐하지 말고 너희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하라 하시니라 예수의 감사 기도 그때 예수께서 성령으로 기뻐하시며 이르시되 천지의 주제이신 아버지여 이것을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에게는 숨기시고 어린아이들에게는 나타내심을 감사하나이다 올소이다 이렇게 된 것이 아버지의 뜻이니이다 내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내게 주셨으니 아버지 외에는 아들이 누구인지 아는 자가 없고 아들과 또 아들의 소원대로 계시를 받는 자 외에는 아버지가 누구인지 아는 자가 없나이다 하시고 제자들을 돌아보시며 조용히 이르시되 너희가 보는 것을 보는 눈은 복이 있도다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많은 선지자와 임금이 너희가 보는 바를 보고자 하 보지 못하였으며 너희가 듣는 바를 듣고자 하 듣지 못하였느니라 자비를 베푼 사마리아 사람 어떤 율 이르되 선생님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율법에 무엇이라 기록되었으며 내가 어떻게 읽느냐 대답하여 이르되 내 마음을 다하며 목숨을 다하며 힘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주너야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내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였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대답이 옳도다 이를 행하라 그러면 살리라 하시니 그 사람이 자기를 옳게 보이려고 예수께 여자오되 그러면 내 이웃이 누구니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어떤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강도를 만남에 강도들이 그 옷을 벗기고 때려 거의 죽은 것을 버리고 갔더라 마침 한 제사장이 그 길로 내려가다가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가고 또 이와 같이 한 레위인도 그곳에 이르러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가되 어떤 사마리아 사람은 여행하는 중 거기 이르러 그를 보고 불쌍히 여겨 갓가 가서 기름과 포도주를 그 상처에 고 싸매고 자기 짐승에 가서 돌보아 주니라. 그이튿날 그가 주막 주인에게 대나리온 돌을 내어 주며 이르되 이 사람을 돌보아 주라. 비용이 더 들면 내가 돌아올 때 갚으리라 하였으니 내 생각에는 이세 사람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 이르되 자기를 백푼 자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하시니라. 마르다와 마리아. 그들이 길갈대에 예수께서 한 마을에 들어가시매 마르다라 이름하는 한 여자가 자기 집으로 영접하더라. 그에게 마리아라 는 동생이 있어 주의 발치에 앉아 그의 말씀을 듣더니 마르다는 준비하는 일이 많아 마음이 분주한지라. 예수께 나아가 이르되 주여 내 동생이 나 혼자 일하게 두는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시나이까? 그른 영화사 나를 도와주라 하소서. 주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마르다야 마르다야 내가 많은 일로 염 11장, 기도를 가르치시다. 예수께서 한 곳에서 기도하시고 마치심에 제자 중 하나가 여자오되 주여 요한이 자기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친 것과 같이 우리에게도 가르쳐 주옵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기도할 때에 이렇게 하라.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우리에게 날마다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모든 사람을 용서하오니 우리 죄도 사여주시옵고 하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소서 하라. 또 이르시되 너희 중에 누가 벗이 있는데 밤중에 그에게 가서 말하기를 벗이여 떡세덩이를 내게 구워달라. 내 벗이 여행 중에 내게 왔으나 내가 먹일 것이 없노라 하면 그 안에서 대답하여 이르되 나를 괴롭게 하지 말라. 문이 이미 닫혔고 아이들이 나와 함께 침실에 누웠으니, 일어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비록 버둥으로 인하여서는 일어나서 주지 아니할지라도 그간청을 인하여 일어나 그 요구대로 오출이라 내가 또 너희에게 일러노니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너희 중에 아버지 된 자로서 누가 아들이 생선을 달라는 데 생선 대신에 배물 주며 알을 달라는 데 전갈을 주겠느냐 너희가 갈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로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시니라 예수와 바알세불 예수께서 한말 못하게 하는 귀신을 쫓아내시니 귀신이 나가에말 못하는 사람이 말하는지라 우리들이 놀랍게 여겼사나 그 중에 더 말하기를 그가 귀신의 왕 바알세브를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 하고 또 더러는 예수를 심하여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을 구하니 예수께서 그들의 생각을 하시고 이르시되 스스로 분장하는 나라마다 황폐하여지며 스스로 분장하는 집은 무너지느니라 너희 말이 내가 바알세브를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니 만일 사탄이 스스로 분장하면 그의 나라가 어떻게 서겠느냐 내가 바알세브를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면 너희 아들들은 누구를 힘입어 쫓아내느냐 그러므로 그들이 너희 재판관이 이들이라 그러나 내가 만일 하나님의 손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강한 자가 무장하 하고 자기 집을 지킬 때에는 그 소유가 안전하되 더 강한 자가 와서 그를 굴복시킬 때에는 그 다는 나를 반대하는 자요 나와 함께 모지 아니하는 자는 해치는 자니라 더러운 귀신이 사람에게서 나갔을 때에 물 없는 곳으로 다니며 쉬기를 구하되 얻지 못하고 이에 이르되 내가 나온 내 집으로 돌아가리라 하고 가서 보니 그 집이 청소되고 수리되었거늘 이에 가서 저보다 더 악한 귀신 일곱을 데리고 들어가서 거하니 그 사람의 나중 형편이 전보다 더 심하게 되느니라 복이 있는 자이 말씀하실 을 때에 무리 중에서 한 여자가 음성을 높여 이르되 당신을 벤 태와 당신을 먹인 자지 복이 있나이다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히려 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키는 자가 복이 있느니라 하시니라 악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나 무리가 모였을 때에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이 세대는 악한 세대라 표적을 구하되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일 표적이 없나니 요나가 의 사람들에게 표적이 된것 같다. 지인다로 이 세대에 그러하리라 심판대의 남방 여왕이 일어나 이 세대 사람을 정죄하리니 이는 그가 솔로몬의 지로운 말을 들려고땅 끝에서 왔으니가니와 솔로몬보다 더큰 이가 여기 있으며 심판대의 니누의 사람들이 일어나 이 세대 사람을 정죄하리니 이는 그들이 요나의 전도를 듣고 회개하였으이거니와 요나보다 더큰 이가 여기 있느니라 너는 몸의 등불 누구든지등불을켜서 음속이나 말 아래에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는 들어가는 자로 그 빛을 보게 하려 하니라내 몸의 등불은 눈이라 내 눈이 서면 온 몸이 밝을 것이요 만일 나쁘면 내 몸도 어두우리라 그러므로 내 속에 있는 빛이 어둡지 아니한가 보라 내온 몸이 밝아 조더 어두운 데가 없으면 등불의 빛이 너를 비출 때와 같이 온전히 밝으리라 하시니라 바리세인과 율법교사. 예수께서 말씀하실 때한 바리새인이 자기와 함께 점심 잡수식을 청함으로 들어가 앉으셨더니 잡수식 전에 손 씻지 아니하심을 그 바리새인이 보고 이상이 여기는지라 주께서 이르시되 너희 바리새인은 지금 잔과 대접에 같은 깨끗이 하나 너희 속에는 탐욕과 악독이 가득하도다 어디서 본다더라 커트 만드시니가 속도 만들지 아니하셨느냐 그러나 그 안에 있는 것으로 구제하라 그러면 모든 것이 너희에게 깨끗하리라 화 있을 진저 너희 바리새인이요 너희가 바카와 운양과 모든 채소의 십일조는 들이되 공의와 하나님께 대한 사랑은 버리는도다 그러나 이것도 행하고 저도 버리지 말아야 할지니라 화 있을 진저 너희 바리새인이요 너희가 회당의 높은 자리와 시장에서 무난받는 것을 기뻐하는도다 화 있을 진저 너희여 너희는 무덤 같아서 그 위를 밟는 사람이 알지 못하느니라 한율법 교사가 예수께 대답하여 이르되 선생님 이렇게 말씀하시니 우리까지 모욕하심이니이다 이르시되 화 있을 진저 또 너희 율법 교사여 지기어려운 짐을 사람에게 지우고 너희는 한 손가락도 이 짐에 대지 않는도다 화 있을 진저 너희는 선지자들의 무덤을 만드는도다 그들을 죽인 자도 너희 조상들이로다 여같이 그들은 죽이고 너희는 무덤을 만드니 너희가 너희 조상의 행한 일에 증인이 되어 옳게 여기는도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지혜가 일르되 내가 선지자와 사도들을 그들에게 보내리니 그 중에서 다루는 죽이며 또 박히하리라 하였느니라 세이후로 흘린 모든 선지자의 피를 이 세대가 담당하되 곧 아벨의 피로부터 지단과 성전 사이에서 죽임을 당한 에 이르노니 과연 이 세대가 담당하리라화 있을 진저 너희 율법교사여. 너희가 지식의 열쇠를 가져가서 너희도 들어가지 않고. 또 들어가보자 하는 자도 막았느니라 하시니라. 거기서 나오실 때 석유관과 바리세인들이 거세게 달려들어. 여러가지 일을 따져묻고. 그 입에서 나오는 말을 착잡고자 하여 노리고 있더라. 12장 바리새인들의 외식을 주의하라. 그 동안에 우리 수만 명이 모여 서로 팔일 만큼 되었더니 예수께서 먼저 제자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바리새인들의 누룩 곧 외식을 주의하라. 탐인 것이 드러나지 않을 것이 없고 숨긴 것이 알려지지 않을 것이 없나니 이러므로 너희가 어두운 데서 말한 모든 것이 광명한 데서 들리고 너희가 굴방에서 귀에 대고 말한 것이 지붕 위에서 전파들이라 내가 내 친구 너에게 희 말하노니 몸을 죽이고 그 후에는 능히 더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마땅히 두려할 자를 내가 너희에게 보이리니 곧 죽인 후에 또한 지옥에 던져놓는 권세 있는 그를 두려워하라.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를 두려워하라. 참새 다섯 마리가 두리언에 팔리는 것이 아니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인자도 하나님의 사자들 앞에서 그를 시인할 것이요 사람 앞에서 나를 부인하는 자는 하나님의 사자들 앞에서 부인을 당하리라 누구든지 말로 인자를 거역하면 사심을 받으려니와 성령을 무독하는 자는 사심을 받지 못하리라 사람이 너희를 회당이나 위정자나 권세 있는 자백끌고가거든 어떻게 무엇으로 대답하며 무엇으로 말할까 염려하지 말라 마땅히 할 말을 성령이 곧 그때에 너희에게 가르치시리라 하시니라 한 부자 비유 무리 중에 한 사람이 이르되 선생님 내 형을 명하여 유산을 나와 나누게 하소서 하니 이르시되 이 사람아 누가 나를 너희의 재판장이나 물건 나누는 자로 세웠느냐 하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삼가 모든 탐심을 물리치라 사람의 생명이 그 소유에 넉넉한 데 있지 아니하니라 하시고 또 비유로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시되 한 부자가 그 밭에 소출이 풍성하매 심중에 생각 가고 또 이르되 내가 이렇게 하리라 내 곡간을 헐고 더 크게 짓고 내 모든 곡식과 물건을 거기 쌓아 두리라 또 내가 내 영혼에게 이르되 영원아여러해쓸 물건을 많이 쌓아 두었으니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 하리라 하되 하나님은 이르시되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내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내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하셨으니 자기를 위하여 재물을 쌓아 두고 하나님께 대하여 부유하지 못한 자가 이와 같으니라 목숨과 몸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고 몸이 의복보다 중하니라 까마귀를 생각하라 심지도 아니하고 거두지도 아니하며 골방도 없고 창고도 없으되 하나님이 기르시나니 너희는 보다 얼마나 더 귀하냐 또 너희 중에 누가 염려로 그

준비하고 있으라. 허리에 띠를 들이고 등불을 켜고 서 있으라. 너희는 마치 그 주인이 혼인 집에서 돌아와 문을 두드리면 곧 열어 주려고 기다리는 사람과 같이 되라. 주인이 와서 깨어 있는 것을 보면 그 종들은 복이 있으리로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주인이 띠를 띠고 그 종들을 자리에 앉히고 나와 수종들으리라. 주인이 곧 이경이나 혹 삼경에 이르러서도 종들이 그같이 하고 있는 것을 보면 그 종들은 복이 있으리로다. 너희도 아는 바니 집주인이 만일 두둑이 어느 때에 이를 줄 알았더라면 그 집을 뚫지 못하게 하였으리라. 그러므로 너희도 준비하고 있으라. 생각하지 않은 데 인자가 우리에하시니라 베드로가 여짜오되 주께서 이 비유를 우리에게 하심이니이까? 모든 사람에게 하심이니이까? 주께서 이르시되 지혜 고 진실한 청지기가 되어 주인에게 그집 종들을 맡아 때를 이르노니 주인이그 모든 소유를 그에게 맡기리라 만일 그 종이 마음에 생각하기를 주인이 더디 오리라 하여 남녀 종들을 때리며 먹고 마시고 취하게 되면 생각하지 않은 날 알지 못하는 시각에 그 종의 주인이 이르러 어미 때리고 신실하지 아니한 자에 받는 벌에 처하리니 주인의 뜻을 알고도 준비하지 아니하고 그뜻대로 행하지 아니한 종은 많이 맞을 것이요 알지 못하고 맞을 일을 행한 종은 적게 맞으리라 무릇 많이 받은 자에게는 많이 요구할 것이요 많이 맡은 자에게는 많이 달라할 것이니라 불을 던지러 분쟁을 일으키러 왔다 내가 불을 땅에 던지러 왔노니 이 불이 이미 붙었으면 내가 무엇을 원하리요 나는 하늘 세례가 있으니 그것이 이루어지기까지 나의 답답함이 어떠하겠느냐 내가 세상에 화평을 주려고 온줄 아느냐 내가 너에게이르니 아니라 도 분쟁하게 하로라 이후부터 한 집에 다섯 사람이 있어 분쟁하되 셋 가 아들과 아들이 아버지와 어머니가 딸과 딸이 어머니와 시어머니가 며느리와 며느리가 시어머니와 분쟁하리라 하시니라 시대를 분간하고 화해하기를 힘쓰라 또 우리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구름이 서쪽에서 있는 것을 보면 곧 말하기를 선하기가리라 하나니 과연 그러하고 남풍이 부는 것을 보면 말하기를 심히 더우리라 하나니 과연 그러하니라 외식하는 자여 너희가 천지의 기상는 분간할 줄 알면서 어찌 이 시대는 분간하지 못하느냐 또 어찌하여 옳은 것을 스스로 판단하지 아니하느냐 내가 너를 고발하는 자와 함께 법관에게 갈때 길에서 화해하기를 힘쓰라 그가 너를 재판장에게 끌어가고 재판장이 너를 옥졸에게 넘겨주어 옥졸이 옥의 가둘과 염려하라 내게 이른 언니 그들의 제물의사 선일로 예수께 아르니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이 갈릴리 사람들이 이같이 해 받음으로 다른 모든 갈릴리 사람보다 죄가더 있는 줄 아느냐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너희도 만일 회개하지 아니하면 다 이와 같이 망하리라 너 실로암에서 망대가 무너져 지어 준 열여덟 사람이 예루살렘에 관한 다른 모든 사람보다 죄가더 있는 줄 아느냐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너희도 만일 회개하지 아니하면 다 이와 같이 망하리라 열매 맺지 못하는 무화과나무 비유 이에 비유로 말씀하시되 한 사람이 포도원에 무화과나무를 심은 것이 있더니 와서 그 열매를 구하였으나 얻지 못한지라 포도원지기에게 이르되 내가 삼 년을 와서 이 무화과나무에서 열매를 구하되 얻지 못하니 찍어 버리라 어찌 땅만 버리게 하겠느냐 대답하여 이르되 주인이여 금년에도 그대로 두소서 내가 돌보하고 거두 물줄이니 이후에 만일 열매가 열면 좋으니와 그렇지 않으면 찍어 버리소서 하였다 하시니라 안식일에 꼬브라진 여자를 고치시다 예수께서 안식일에 한 회당에서 가르치실 때열 18배 동안이나 귀신 들려 아르며고부라져 조금 더폈지 못하는 한 여자가 있더라 예수께서 보시고 불러 이르시되 여자여 네가 네 병에서 놓였다 하시니 여자가 고뻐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지라 회당장이 예수께서 안식일에 병 고치신 것을 분내어 무리에게 이르되 이랄날이아스가 있으니 그동안에 와서 고침을 받을 것이요 안식일에는 하지 말 것이니라 하거늘 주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외식하는 자들아 너희가 각각 안식일에 자기의 소나 나귀를 위한 에서 풀어내어 매인 매 서이 말씀을 하심에 모든 반대하는 자들은 부끄러워하고 온늘리는그 가지는 모든 영광스러운 일을 기뻐하니라. 여자씨와 누룩피요. 그러므로 예수께서 이르시되 하나님의 나라가 무엇과 같을까? 내가 무엇으로 비교할까? 마치 사람이 자기 채소와 태가 다 심은 겨자씨하나 같으니 자라나무가 되어 공중의 새들이 그 가지에 기대려놓으니라. 또 이르시되 내가 하나님의 나라를 무엇으로 비교할까? 마치 여자가 가로섬말 속에 갖다 놓어 전부 부풀게한 누룩과 같은 일라 하셨더라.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 예수께서 각성 각 마을로 다니사 가르치시며 예루살렘으로 여행하시더니 어떤 사람이 여자 어대 주여 구원을 받는 자가 적으니까 그들에게 이르시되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들어가기를 구하여도 못하는 자가 마늘이라. 집주 일어나 문을 한번 닫은 후에 가 밖에서 서문을 두드리며 주여 열어 주소서 하면 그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너희가 어디에서 온 자인지 알지 못하노라 하니 그때 너희가 말하되 우리는 주 앞에서 먹고 마셨으며 주는 또한 우리를 길거리에서 가르치셨나이다 하나 그가 너희에게 말하여 이르되 나는 너희가 어디에서 왔는지 알지 못하노라 행악하는 모든 자들아 나를 떠나가라 하리라 너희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모든 선지자는 하나님 나라에 있고 오직 너희는 밖에 쫓겨난 것을 볼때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리라 사람들이 동서남북으로부터 와서 하나님의 나라 잔치에 참여하리니 보라 나중 된 자로서 먼저 될 자도 있고 먼저 된 자로서 나중 될 자도 있느니라 하시더라 선지자들을 죽이는 예루살렘아 그때 어떤 발생들이 나와서 이르되 나가서 여기를 떠나소서 롯이 당신을 죽이고자 하나이다 이르시되 너희 가서 저 여우에게 이르되 오늘과 내일은 내가 귀신을 쫓아내며 병을 고치다가 제3일에는 완전하여지리라 하라. 그러나 오늘과 내일과 모레는 내가 갈 길을 가야 하리니 선지자가 예루살렘 밖에서는 죽는 법이 없느니라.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선지자들을 죽이고 네게 파송된 자들을 돌로 치는 자요 암탈기 제새기를날게 아래에 모험같이 내가 너희의 자녀를 모려한 일이 몇 번이냐? 그러나 너희가 원하지 아니하였도다. 보라, 너희 집이 황폐하여 버린 바 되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주의 이름으로 오 시는 이를 찬성하리로다 할 때까지는 나를 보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14. 장수정병든 사람을 고치시다. 안식일에 예수께서 한 바리새인 지도자의 집에 떡 잡수시러 들어가시니 그들이 엿보고 있더라. 주 앞에 수정병든한 사람이 있는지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율법 교사들과 바리새인들에게 이르시되 안식일에 병 고쳐주는 것이 합당하냐 아니하냐. 그들이 잠잠하거늘 예수께서 그 사람을 데려다가 고쳐 보내시고 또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 중에 누가 그 아들이나 소가 우물에 빠졌으면 안식일에라도 곧 끌어내지 않겠느냐 하시니 그들이 이에 대하여 대답하지 못하니라 끝자리에 앉으라. 청함을 받은 사람들이 높은 자리 택함을 보시고 그들에게 비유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가 누구에게나 혼인잔치 청함을 받았을 때 높은 자리에 앉지 말라 그렇지 않으면 너보다 그리하 너를 청한 자가 와서 너더러 버시어 올라 앉으라 하리니 그때에 함께 앉은 모든 사람 앞에서 영광이 있으리라 무릇 꿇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너 자기를 청한 자에게 이르시되 내가 점심이나 저녁이나 베풀거든 버시나 형제나 친척이나 부한 이웃을 청하지 말라 두렵건대그 사람들이 너를 도로 청하여 네게 가풍이 될까 하노라 잔치를 베풀거든 차라리 가난한 자들과 몸 불편한 자들과 저는 자들과 맹인들을 청하라 그러하면 그들이 갚을 것이 없으므로 네게 복이 되리니 이는 의인들의 부활시에되 내가 갚음을 받겠음이라 하시더라 큰 잔치 비유 함께 먹는 사람 중에 하나가 이 말을 듣고 이르되 무릇 하나님의 나라에서 떡을 먹는 자는 복되도다 하니 이르시되 어떤 사람이 큰 잔치를 베풀고 많은 사람을 청하였더니 잔치할 시각에 그 청하였던 자들에게 종을 보내어 이르되 오 하사람은 이르되 나는 샀음에 아무래도 나가 보아야 하겠으니 컨대나 나는 소 다섯 리를 샀음에 시하러 가니 컨대 나를 양해하도록 가라 고또한 사람은 이르되 나는 장가 들니 그러므로 가지 못하겠노라 하는지라 종이 돌아 주인에게 그 고하니 이에 집주인이 노하여 그 종에게 이르되 빨리 시내 거리와 골목으로 나가서 한 자들과 몸 불편한 자들과 맹인들과 자들을 데려오라 하니라 종이 이르되 주인이여 명하신 대로 하였 아직도 자리가 있나이다 주인이 종에게 이르되 길과 산로 나가서 사람을 권하여 데려다가 내 집을 채우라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전에 청하였던 그 사람들은 하나도 내잔치리 제자가 되는 길 수많은 무리가 함께 갈 예수께서 돌이 사이 르시되 물은 내게 오는 자가 자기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와 더욱 까지 미워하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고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너희 중에 누가 만대를 세우고자 할진데 자기의 가진 것이 준공하기까지족하는지 먼저 앉아 그 비용을 계산하지 아니하겠느냐 그렇게 아니하여 그 기초만 쌓고 능히 이루지 못하면 보는 자가 다 비웃어 이르되 이 사람이 공사를 시작하고 능히 이루지 못하였다 하리라 또 어떤 임금이 다른 임금과 싸우러 갈때 먼저 앉아 일만 명으로서 저 이만 명을 거느리고 오는 자를 대적할 수 있을까 헤하리지 아니하겠느냐 만일 못할 터이면 그가 아직 멀리 있을 때에 사신을 보내어 화친을 청할지니라 이와 같이 너희 중에 누구든지 자기 모든 소유를 버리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소금이 좋은 것이나 소금도 많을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땅에도 거름에도 쓸데 없어 내 버리느니라 들을 귀가 있는 자는 들을 지어다 하시니라. 15장. 찾은 목자 비유 모든 세리와 주인들이 말씀을 들으러 가까이 나오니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수거리며 이르되 이 사람이 죄인을 영접하고 음식을 같이 먹는다 하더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 비유로 이르시되 너희 중에 어떤 사람이 양1마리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를 잃으면 아흔 마리를 두고 그 잃은 것을 찾아내기까지 찾아다니지 아니하겠느냐 또 찾아낸즉 즐거워하며 매고 집에 와서 그 벗과 이웃을 불러 모으고 말하되 나와 함께 즐기자 나의 잃은 양을 찾아내었노라 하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늘에서는 회개할 것 없는 의인 아흔아홉으로 말미여자가열 드라크마가 있는데 하나를 잃으면 등불을 켜고 집을 쓸며, 곧과이웃을 불러 모으고 말하되 나와 함께 즐기자 이른 드라마를 크 찾아내었노라 하리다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요같이 주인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나님의 사자들 앞에 기쁨이 있으려니라 이른 아들을 떼자진 아버지 비유 너이르시되 어떤 사람에게 두 아들이 있는데 그 둘째가 아버지에게 말하되 아버지여 재산 중에서 내게 들어올 품귀을 내게 주소서 하는지라 아버지가 그 살림을 각각 나눠 주었더니 그후 며칠 안 되어 둘째 아들이 재물을 다 모아 가지고 먼 나라에 가 거기서 허랑방탕하여 그 재산을 낭비하더니 다 없애놓고 그 나라에 크게 흉년이 들어 그가 비로소 궁핍한지라 가서 그 나라 백성 중한 사람에게 붙여서 하니 그가 그를 들러보내어 돼지를 치게 하였는데 그가 돼지 먹는 지역 열매로 배를 채우고자 하되 주는 자가 없는지라 예수스로 돌이켜 이르되 내 아버지에게는 양식이 풍족한 군이 얼마나 많은가 나는 여기서 죽여 죽는구나 내가 일어나 아버지께 가서 이르기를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 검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나를 품꾼의 하나로 보소서 하리라 하고 이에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아직도 거리가 먼데 아버지가 그를 보고 측근히 여겨 달려가 먹을 안고 입을 맞추니 아들이 이르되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 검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하나 아버지는 종들에게 이르되 제일 좋은 옷을 내려다가 입히고 손에 가락지를 끼우고 발에 신을 신기라 그리고 살진 송아지를 끌어다가 잡으라 우리가 먹고 즐기자 이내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으며 내가 이르다가 다시 얻었노라 하니 그들이 즐거워하더라 마다들은 파티 있다가 돌아와 집에 가까이 왔을 때 풍악과 춤 선리를 듣고 한 종을 불러 이 무슨 일인가 물은데 대답하되 당신의 동생이 돌아왔음에 당신 아버지가 건강한 그를 다시 맞아들이게 됨으로 인하여 살진 성아지를 잡았나이다 하니 그가 노하여 들어가고자 하지 아니하거을 아버지가 나와서 권한데 아버지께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여러해 아버지를 섬겨 명을 어김이었건을 내게는 염소새끼라도 주어 나와 내 벗으로 즐기가신 일이 없더니 아버지의 살림을 창녀들과 함께 삼켜버린 이 아들이 들어오매 이를 위하여 살진 성아지를 잡으셨나이다 아버지가 이르되 이 예, 너는 항상 나와 함께 있으니내 것이다 내것이로되 이네 동생은 죽었다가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얻었기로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이 마땅하다 하니라. 16장 옳지 않은 청지기 비유 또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어떤 부자에게 청지기가 있는데 그가 주인의 소유를 낭비한다는 말이 그 주인에게 들린지라 주인이 그를 불러 이르되 내가 네게 대하여 들은 이 말이 어찌 되느냐 내가 보던 일을 세마라 청지기 직무를 계속하지 못하리라 하니 청지기가 속으로 이르되 주인이 내 직분을 빼앗으니 내가 무엇을 할까 땅을 파자니 힘이 없고 빌어먹자니 부끄럽구나 내가 할 일을 알아도다 이렇게 하면 직분을 빼앗긴 후에 사람들이 나를 자기 집으로 영접하리라 하고 주인에게 빚진 자를 일일이 불러다가 먼저 온 자에게 이르되 내가 내 주인에게 얼마나 빚졌느냐 말하되 기름 한 말이니이다 이르되 여기 네 증서를 가지고 빨리 앉아 50이라스라 하고 또 다른 이에게 이르되 나는 얼마나 빚졌느냐 이르되 밀1석이니이다 이르되 여기 네 증서를 가지고 팔십이라스라 하였는지라 주인이 이 옳지 않은 청지기가 일을 지혜 있게 하 이 세대 아들들이 자기 시대에 있어서는 빛의 아들들보다 더 지혜로움이니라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불의의 재물로 친구를 사기라 그리하면 그 재물이 없어질 때 그들이 너희를 영절 할처서로 영접하리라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된 자는 큰 것에도 충성되고 지극히 작은 것에 불의한 자는 큰 것에도 불의하니라 너희가 만일 불의한 재물에도 충성하지 아니하면 누가 참된 것으로 너희에게 맡기겠느냐 너희가 만일 남의 것에 충성하지 아니하면 누가 너희의 것을 너희에게 주겠느냐 지파인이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나니 혹이름이 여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요히 여기고 저를 경이 여길 것임이니라 너희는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느니라 율법과 하나님 나라의 복음 바리새인들은 돈을 좋아하는 자들이라 이 모든 것을 듣고 비웃거늘 예수께서 일시되 너희는 사람 앞에서 스스로 옳다 는 자들이나 너희 마음을 하나님께서 때 m 을 받는 것이니라 율법과 선지자는 유한의 때까지요 그 후부터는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 전파되어 사람마다 그리로 침입하느니라 그러나 율법의 한 획이 떨어진 보다 천지가 없어짐이 쉬우리라 무릇 자기 아내를 버리고 다른 데 장가드는 자도 가능하며 무릇 버림당한 여자에게 장가되는 자도 가능함이니라 부자와 거지 한 부자가 있어 자세고과 고운 베옷을 입고 날마다 호화롭게 즐기더라 그런데 나사로라 이름하는 한 거지가 헌데 투성이로 그의 대문 앞에 버려진 채그 부자의 상에서 떨어지는 것으로 배불리려 하며 심지어 개들이 와서 그 헌데를 핥더라 이에 그 거지가 죽어 천사들에게 받들려 아브라함의 품에 들어가고 부자도 죽어 장사됨에 그가 응부에서 고통 중에 눈을 들어 리 아브라함과 그의 품에 있는 나사로를 보고 아지아브라 나를 그 여기사 나사